오랜만에 진행하는 스트레이트 뉴스룸 시작합니다. 이번 주에도 1.19의 스냅샷인 22w18a 버전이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나왔던 스냅샷에 비해 새로운 요소까지는 추가되지 않았고 간단한 버그들만 수정되어 나오고 있는데 새로운 추가사항이 없다면 조만간 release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번 주도 자바의 새 스냅샷인 22w18a 스냅샷이 나왔습니다. 이번 스냅샷에서는 간단한 수정이 이뤄진 패치만 넘어왔습니다. 먼저 알레이는 이제 플레이어가 보이지 않아도 따라가도록 변경되었고 따라오는 범위가 64칸으로 확장되었습니다. 또한 이 64칸 범위를 벗어나면 더 이상 따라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울타리에 묶인 상태인 경우 알레이가 범위 내 아이템이 있어도 죽지 못했던 버그와 월드 재접속 시 길들였던 내역이 사라져 아이템 지급이 안되는 버그 등이 수정되었습니다. 다음은 스컬크와 워든 관련된 내용입니다. 워든의 원거리 공격인 소닉붐 입자의 텍스처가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스컬크 감지체나 스컬크 비명체는 이제 워든처럼 한 tick에서 발생한 가장 첫 번째 진동에 반응하는 것이 아닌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발생한 진동에 반응하도록 수정되었습니다.
Vibrations now get processed by detectors in order of their distance from the source rather than by what triggered first. This means that the closest vibration will now be the one to hit a sculk sensor properly.
또한 스컬크 촉매는 경험치를 drop하지 않는 아기 mob이 죽은 경우엔 더 이상 발동하지 않습니다. 스컬크 정맥에서는 양쪽 모서리에 붙어 두 블록이 하나로 이어진 블록인 상태에서 캘 때 두 개 중 한 개만 나왔던 버그가 수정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정된 위치에 구조물 또는 직소를 배치하거나 바꾸는 새로운 명령어인 place 명령어 추가와 함께 버그 31개가 수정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자바의 새로운 패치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런 가운데 BE도 새 베타 버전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이번 주에 나온 1.19.0.30 버전에서는 1.19 업데이트와 관련된 새로운 도전과제 4종이 추가되었는데 이 패치 외에는 개구리가 플레이어에게 죽으면 경험치를 떨어뜨리지 않았던 버그, 상자가 실린 보트와 상자, hopper, TNT가 실린 광산수레를 부수면 아이템이 떨어지지 않았던 버그 등과 자바에서도 이뤄진 고대 도시가 물이나 용암에 잠기던 점과 알레이가 묶인 후 행동을 멈췄던 사항도 수정되어 이번 주 자바처럼 버그 패치 위주로 이뤄졌습니다. 국민의힘이 오늘 여성가족부 폐지 법안을 발의할 예정입니다. 여가부를 폐지하고 기능을 재수정해서 대신할 인구가족부를 신설한다는 계획입니다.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여가부 폐지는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내건 국민과의 약속이자 대선 핵심 공약이라며 법안 발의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국회 논의 과정에서는 민주당의 큰 반발이 예상돼 법안 처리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이 최악의 인플레이션 상황에 직면하자 어제 미국 연방준비제도는 기존 금리를 0.5%포인트 크게 인상한 후 뉴욕 증시가 일제히 크게 올랐는데 다음날인 오늘은 경기 침체 우려와 함께 어제 올랐던 상승 부분을 그대로 모두 반납하면서 증시가 급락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존스, S&P, 나스닥 지수는 각각 마이너스 3.12, 마이너스 3.56, 마이너스 4.99%를 기록했습니다. 연준이 내놓은 고강도 긴축 정책이 가져올 시장의 불확실성이 원인으로 보이는데 국채금리도 3%를 넘으면서 하락에 한 몫을 더했습니다. 한국은행도 이달 말 금리를 0.25%포인트 폭으로 크게 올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짧은 어린이날 두 번째 연휴인 오늘도 초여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그러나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 지역에는 건조주의보가 내려져 있어 화재 예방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경기 북부와 경서 북부에는 야간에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고 제주 산지에는 소나기가 쏟아질 수 있을 거란 예보입니다. 지금까지 스트레이트 뉴스룸이었습니다.
어떡하지?
모르는 사이지만
이거 쓰실래요? 새 건데.
배려를 이어가고,
잠깐만요.
문화는 다르지만 도움을 이어가고.